네, 첫 번째 코너는요. 이 주간 트롯계를 뜨겁게 달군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트롯 핫 이슈.
핫 이슈. 자, 첫 번째 소식은 어떤 기자님 준비하셨죠?
난 대학 시절 트롯을 전공했단 사실. <laughs>
어, 누구, 누구 노래예요? 아, 진짜?
너무
이게 원곡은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맞나요?
네.
어, 이 뮤지컬, 뮤지컬 곡이에요.
아, 그건데 지금 트로트로 개사를 하셨구나.
네네.
아, 저, 다 믿습니다, 저는.
네, 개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사실 이 노래 하나만 알면 요즘 그냥 젊은이들과 그냥 소통이 된다 이건데 요 소식들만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신곡 소식들만 딱 알면 그냥 트로트 소식 딱 정리된다 요런
음.
어.
느낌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좋다, 좋다.
네, 가장 먼저 전해드릴 신곡 소식은요. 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녀죠. 이 트롯바비로 불리고 있는 홍지윤 씨 소식인데요. 시월 사일에 신곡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어느 하늘에 어느 바다에 라는 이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특이하게도 이미 원곡이 있는 노래를 홍지윤 씨 스타일로 다시 부른 노래인데요.
네.
이천십이 년에 이 헤라 씨가 부른 이 원곡 나예요를 홍지윤 씨 스타일로 다시 한번 노래를
어.
야.
불렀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이 나예요의 작사 작곡이 윤명선 이 작곡가예요. 그런데 이 윤명선 작곡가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홍지윤 씨의 이 사랑의 여왕 작업을 맡았었잖아요.
네.
근데 이 인연으로 어 그러면 그때 그 노래를 다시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가 된
어.
음.
겁니다. 이 뭉쳐서 음악적 시너지를 내기엔 아주 딱인 조합이었던 거죠. 이 가을 감성에 딱 맞는 홍지윤 씨의 음색과 아주 애절한 어, 이 감성이 돋보이는 곡으로 재탄생을 했는데요. 어, 그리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뒤에 스타 후 토크를 통해서 제가 직접 홍지윤 씨를 만나고 왔으니까요. 직접 이야기를 홍지윤 씨 입으로 들어보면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 주인공이 직접 말아주는 신곡 속에 <laughs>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어. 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어, 정말 근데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어, 맞아요.
음. 어느 하늘에 어느 바다에.
음.
어, 제목부터 일단 벌써 감성이 뚝뚝 막 묻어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음. 아, 맞아요.
아, 홍지윤 씨의 감성적인 신곡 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 신곡은 어떤 분이시죠?
트롯계 새로운 별의 탄생을 지켜보는 것은 우리 팬들의 새로운 즐거움이 될 건데요.
음.
이 올해를 빛낸 최고의 유망주 정서주 양의 신곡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지난 시월 오일에 발매한 어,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는 곡인데요.
그대는 아마 꿈에도 몰라요. 아직은 내 하나도 몰라요. 일부러 숨기는 게
정서주 양 같은 경우는 이 고등학생의 나이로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이런 명성에 걸맞게 초호화 군단이 정서주 양의 돕기 위해서 다 같이 뭉쳤는데요.
와, 누구요?
일단 작사가 김이나 씨,
어.
와.
그리고 우리나라 대표 작곡가 박근태 씨,
네.
네.
그리고 비티에스, 태연, 엑소 등의 뮤직비디오를 연출한 자니브로스까지 함께했습니다.
네. 네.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한 스케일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이거는 뭐 딱 그 듣는 순간 어벤져스.
어벤져스,
어벤져스.
예, 어벤 아닌데 어벤져스.
그러니까요. 정말 어벤져스 팀이 함께했네요.
야. 야.
그렇기 때문에 신곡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노래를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았었는데요. 특유의 맑고 깨끗한 음색에 물오른 감성까지 더해져서 일찌감치 명곡이 탄생했다. 이건 정말 두고두고 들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음.
네.
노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지난번 스타 후토크를 통해서 만나보고 정서주 양에게 푹 빠졌었는데 저도 진심을 다해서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차세대 트롯스타 정서주 씨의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신곡을 발표한 트롯스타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마지막 트롯스타는요, 엉, 이 아기 맹수 김다현 양인데요.
어.
시월 팔일입니다. 조금 특별한 콜라보를 통해서 이 신곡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바로 일본의 가수입니다.
예.
스미다 아이코와 함께 럭키 팡팡으로 돌아온 건데요.
한일 듀엣인 거죠, 그러면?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것부터 굉장히 신선하잖아요.
와. 예.
이 럭키 팡팡이라는 콜라보 팀을 구성을 해서 이 슈가라는 노래를 발매했습니다.
슈가 슈가 넌 너무 달아. 이러다가 혈당 높아지면 어떡해. 어지러질 정신이 없네. 구름들마저 알록달록한 사탕 같아. 왜일까?
이 곡을 부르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보는데 시청자의 마음도 청취자의 마음도 이 굉장히 녹아드는 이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슈가라는 노래 저는 강추드립니다.
야, 근데 정말로 야, 이 노래가 제 마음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왜요?
오!
제 마음이 늘 그 더트롯 연예뉴스에 녹아 있거든요.
아, 우리 모두 슈가.
아이고.
<laughs>
탕탕.
슈가.
어.
아, <laughs> 정말 이 한국과 일본의 귀여운 두 가수가 함께여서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네.
이를 계기로 양국의 음악적인 교류도 더 활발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홍지윤 씨, 그리고 정서주 씨, 김다현 씨까지 세 분의 신곡 활동 더트롯 연예뉴스에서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실 기자님은 누구시죠?
네, 그동안 트롯계의 관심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트롯퀸 송가인 씨의 행보였습니다.
아,
아우,
어, 드디어 송가인 씨가 결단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무슨 일 있어요?
네, 송가인 씨는 자신의 이름을 딴 일 인 기획사죠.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했습니다. 사실 저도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와,
그동안 소속사 없이 정말 홀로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좀 든든한 지원군도 생겼는데 사실 좀 약간 좀 다른 게 뭐냐면요.
맞아요.
매니지먼트는 송가인 씨 회사가 아닌 다른 기획사와 계약을 했는데요.
네.
이 기획사에는 코요태, 김희진 씨 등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아,
음,
송가인 씨는 정말 오래간만에 이 좋은 발표를 했기 때문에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런 그 소감을 밝혔는데요. 늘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우리 어게인 분들의 따뜻하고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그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곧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 그리고 어차피 이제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으니까요. 하반기에는 새로운 음반 발매까지 앞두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제 진짜 안정을 찾은 송가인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오랜 기간 그 송가인 씨의 행보를 지켜봤는데요. 드디어 결단을 네, 잘 내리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송가인 씨의 활동이 더욱 탄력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물어보겠는데 여러분 혹시 박서진,
네.
네.
양지은, 그리고 김희재, 그리고 송가인 씨 이분의 공통점 혹시 아세요?
예.
박군 씨는 좀 알 것 같기도 한데요.
음, 뭘까요?
어, 모두 다 연예인이에요.
<laughs> 아, 그럼 거기에 얹어서 모두 다 트로트 가수다. <laughs>
잠깐만요.
뭘까요?
어,
박군 씨
공통점.
뜨겁다!
얼마 전에 다녀온, 오랜만에 못 타고 다녀오지 않았어요?
핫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크루즈, 크루즈.
그렇죠, 그렇죠.
아, 알겠다.
요즘 트롯 콘서트의 새로운 트렌드가 생겼습니다. 바로 선상 위의 콘서트죠. 콘서트 크루즈 여행이 바로 트롯 콘서트의 새 트렌드로 자리 잡은 건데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로 그 주인공은 송가인 씨입니다.
야.
송가인 씨는요, 내년 일월 육일부터 일월 십삼일까지요, 팬분과 함께 여행을 할 예정인데요. 일본 오키나와 이시가키, 미야코지마 그리고 대만 기륭을 여행하고 돌아오는 일정이라고 하는데요. 일월의 여행이라는 점을 눈여겨보실 만해요. 왜냐하면요, 일본의 오키나와 대만의 기륭을 여행하기 가장 좋은 계절이 바로 일월이라고 합니다.
오.
와,
최저 기온이요, 십칠 도의 따스하고 정말 맑은 날씨라고 하니까요.
제일 좋을 때다.
정말 선상 위에서 송가인 씨와 함께 이 같은 공간에서 정말 여행을 정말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여행을 정말 즐기기 딱 좋은 계절인가 동시에 콘서트도 보죠.
네.
여기에 플러스 팬사인회까지 연다고 합니다.
이야.
예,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즐거운 콘서트 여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이번 투어가 개최되는 크루즈는요, 제주 국제 크루즈 포럼에서 아시아 최고의 크루즈 타이틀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송가인의 역대급 럭셔리 콘서트 크루즈라고 하는데요. 그 규모와 스케일에 정말 저도 가고 싶습니다.
어.
예, 정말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야, 예.
이번 투어를 기획한 주관사 측에서는요, 트로트퀸 송가인 씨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 새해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공연까지 즐길 수 있는 눈과 귀가 즐거운 여행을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모두 좋아하는 이 가인이어라 아마 같이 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크루즈 여행으로 계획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정말 그야말로 경사가 겹쳐서 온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좋은 소식만 전해주고 계시는데요. 저도 새해를 보러 한번 크루즈에 올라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송가인 씨가 직접 특별한 메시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가인이어라.
이번에 어게인 분들과 함께 크루즈 여행을 가시게 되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어, 팬분들이랑은 이렇게 여행, 이렇게 크루즈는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설레이고 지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이런 분들은 꼭 송가인과 크루즈를 타야 한다 하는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 이런 분들이라고 하면 바로 저희 어게인 팬분들이죠. 네. 팬분들이 꼭 같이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가인이를 사랑해주는 뭐 정말 전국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팬분들이 같이 갔으면 좋겠죠. 네.
크루즈 여행은 일반 여행이랑은 좀 확실히 다르잖아요.
네네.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어, 일단은 계속 배 위에 같이 한 공간에 있다는 거? 그게 조금 기분이 남다를 것 같아요. 같이 한 공간에 계속 며칠 동안 있다는 게 그렇게 있어 본 적이 없었으니까. 네.
여행 같은 거는 사람마다 각자 다 다르잖아요, 스타일이.
네.
가인님의 여행 스타일은 좀 어떠세요?
저는 음식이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 음식이 맛있으면 우리나라에서 어디 지역을 가도 음식이 맛있으면 항상 기억에 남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음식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아마 또 볼거리, 즐길거리가 또 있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야 또 여행에 남는 기억이 또 있는 것 같아요.
크루즈 여행을 자축하면서 혹시 배 띄워라 한 소절 가능하실까요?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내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네, 여기까지.
어게인 분들이랑 크루즈 여행을 하기 위해서 좀 특별히 준비하신 거 조금 스포 가능하실까요?
어, 일단 크루즈에서 콘서트를 할 예정이라서 그렇게 또 작게는 콘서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 의미가 또 남다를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배 위에서 한다는 콘서트는 또 처음이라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번 여행에서 어게인 분들이랑 꼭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있으실까요?
어, 일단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같이 이렇게 여행을 같이 하려고 해요. 콘서트뿐만 아니라 이동하면서 같이 즐기면서 보면서 뭐 같이 먹으면서 너무 즐겁게 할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들과 어게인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더트롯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어게인 여러분, 어, 이번에 가인이가 어, 크루즈 여행을 처음으로 가게 돼서 또 콘서트를 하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해요. 사랑해요.
와, 아니 날이 점점 좀 추워지니까 이제는 새해가 오는 것도 저는 좀 실감이 나는데요.
예.
어게인 분들도 이천이십오 년을 손꼽아 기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송가인 씨의 새 앨범 그리고 크루즈 여행까지 저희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어떤 기자님이 준비하셨죠?
다음은 사회 정의 구현 소식입니다.
오, 어쩐지 비장하시더라고요.
와.
네.
바로 콘서트를 망치는 주범 암표상들을
<laughs>
예.
검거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너무
야, 일단 일단 박수.
저희 네, 진짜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와, 어떻게.
저희 더트롯 연예뉴스에서도 암표 얘기 정말 많이 전해드렸었잖아요.
맞아요.
그동안 암표 문제는 공연뿐만 아니라 스포츠 그리고 팬미팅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문제로 지적이 되어 왔었는데요.
맞아요.
그 매크로 프로그램이라고 혹시 많이들 들어보셨죠?
음, 매크로 프로그램.
그게 자동 입력 프로그램인데 그러니까 엄청 빨리 이제 티켓을 불법으로 이제 예매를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티켓을 대량으로 구매를 한 뒤에 웃돈을 얹어서 부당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와. 아, 진짜 나쁘다.
아, 정말.
그래서 사실 팬들은 정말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나 뭐 경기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해서 비싼 돈을 주고 티켓을 이제 구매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아,
그쵸.
그런데 지난 일 일 서울경찰청 범죄예방질서과는 공연법 위반 혐의로 이십, 삼십 대 남녀 일곱 명을 검거했습니다.
와, 대단하시다.
네, 조사에 따르면 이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난 팔월까지 임영웅 씨 콘서트 그리고 나훈아 씨 콘서트 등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티켓을 구매를 한 다음에 이제 재판매를 했던 거죠.
그 실제로 임영웅 씨 지난해 캐스퍼돔에서 이제 공연을 했었을 때 그 플로어석 티켓이 정가가 십육만 오천 원 정도였었거든요.
네. 네네.
저희가 소식도 전해드렸었는데 암표 티켓 값이 최대 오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몇 배인 거예요?
이게 정가의 삼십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아, 근데 그게 팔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찰 관계자는 이번에 그 피의자들에게 형법상 업무방해 그리고 정보통신망법 위반 이런 혐의까지 적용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처벌을 하겠다는 정말 강력한 의지를 이제 보여준 거죠.
아니, 건강한 공연 문화를 위해서 암표 거래는 정말 없어져야 되는데요.
와. 네.
여러분도 이 암표는 절대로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근데 이번 암표 거래는 나훈아 씨의 공연 티켓도 올라왔었는데요.
네.
그 저희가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나훈아 씨는 이제 최근에 그 일월 콘서트를 끝으로 은퇴를 하겠다는 소식을 전해주셨었습니다.
그렇죠.
나훈아 씨는 지난 사 일 처음 겪어보는 마지막 무대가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늘 그랬듯이 신명나게 더 잘해야지 하는 마음이 가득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나훈아 씨는 그 내년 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캐스퍼돔에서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정대로 은퇴를 하겠다는 뜻을 아직까지 내비치고 계십니다. 이게 전설의 마지막 공연인데 마지막 공연을 정말 그 암표로 더럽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네, 암표 문화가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과 더불어서 또 전설적인 선배님의 퇴장에 저까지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마지막 콘서트까지 무사히 잘 마치시기를 네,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어떤 소식일까요?
네, 다음 소식은요, 좀 밝은 소식인데요.
음.
어, 요즘에 티비 보다 보면은 이 예능계는 트롯스타들이 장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네. 어.
네.
같아요. 정말 이 트롯스타들이 인기 예능들을 다 섭렵하고 있거든요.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분이요, 바로 임영웅 씨입니다.
음.
임영웅 씨가 차승원 씨랑 유해진 씨랑 같이 이 새끼 잘 먹는
네. 어.
네.
예능에 또 나오셨잖아요.
발음, 발음 잘 하셔야 돼요.
<laughs>
새끼.
예.
새끼.
예.
네네.
새끼 잘 먹는 예능에 또 나오셨는데 이 임영웅 효과가 제대로 나왔습니다.
<laughs>
어, 지상파를 포함해서요, 전 채널 동시간대 일 위를 차지를 했어요.
와, 대박이다.
네, 근데 임영웅 씨 이번에 나온 걸 보니까 아, 이래서 이 친구가 러브콜을 많이 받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다음으로 말씀드릴 예능 활약 스타는요, 어, 바로 장구의 신 박서진 씨입니다.
음.
네, 이 박서진 씨가요, 요즘에 뭐 관찰 예능도 나오고 토크쇼에도 나오고 하면서 굉장히 입담을 과시하고 있는데 전 되게 놀랐던 게 그 치부까지
어. 네.
어.
거침없이 드러내면서 아주 입담을 발산을 하는데요.
네.
성형에 일억이 넘게 썼다고 <laughs> 이야기를 많이 썼죠.
많이 썼네요.
많이 쓰셨는데요.
아, 많이 썼죠.
<laughs> 일억이요?
네. 아니, 이 박서진 씨가요, 진짜 이 성형을 고백하다 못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귀랑 눈알만 내 것이다.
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재미를 위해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또 좋아 보이기도
예. 어.
그쵸.
하거든요.
맞아요.
네.
예전에는 무조건 숨기기 급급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자기의 어떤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한 그런 예, 이야기들을 하면서 좀 재미로 승화시키는 모습이 저는 또 좋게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즘에 정말 예능 물이 올랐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아우.
음.
이 박서진 씨가 지금 하는 행보를 보아하니 앞으로 더 맹활약을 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아, 정말 트롯스타들의 맹활약은 언제 들어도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지켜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